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푸른 바다가 생각나는 한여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휴가는 다녀오셨는지요? 무더운 여름 건강관리 잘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 태양광 발전사업 허가만 받은 뒤 사업권 중도 매각 등을 통해 차익을 챙기는 업계의 관행에 제동이 걸릴 전망입니다. 또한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려면 총사업비의 자기자본 비율이 십오 퍼센트를 넘어야 하고 최소 일 퍼센트 이상 납입자본금을 갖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 부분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발전사업세부허가 기준 등에 관한 고시 개정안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시행했습니다. 주요 핵심은 허가 완료된 발전사업의 실제 이행력을 높이고 전력시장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발전사업 인허가 요건 및 풍력자원 계측기 기준을 강화하는 것이 개정안의 골자입니다. 지난 정부의 보급 확대 정책에 따라 신재생에너지 발전사업의 신규 허가 건수 삼 메가와트 초과 기준은 이천십일 년 열아홉 건 일 점 사 기가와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아흔여덟 건 십 점 삼 기가와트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이 가운데 발전사업자가 사업을 정상적으로 추진하기보다는 사업권 중도 매각 등을 통해 이익을 추구하는 데 몰두하거나 지연시키는 사례가 빈번히 발생하였습니다. 발전사업 허가 기준 강화 내용을 설명드리면 재원조달 계획상 자기자본 비율을 기존 총사업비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강화하며 최초 납입자본금도 기존에는 적용하지 않았으나 총사업비의 일 퍼센트 이상의 최소 납입자본금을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신용평가의 경우 기존에는 예외 허용이 적용됐으나 비등급 이상이 의무화되고 비등급 미만 시 예외 규정 삭제됩니다. 초기 개발 비용도 기존에는 적용하지 않았으나 초기 개발비 지출 및 조달 계획 제출 의무화가 됩니다. 이같이 발전사업 허가 기준을 강화하는 이유는 실제로 재생에너지 사업 개시율이 낮아 원인 파악을 해봤더니 사업권을 다른 사람에게 팔고 허위로 허가 절차를 밟는 경우가 밝혀졌고 진성사업자를 가려내자는 목적에서 허가 기준을 강화하게 된 것입니다. 공사계획인가 기간 허가부터 착공까지 태양광, 연료전지는 이 년, 육상풍력은 사 년, 해상풍력은 오 년으로 지정됩니다. 다만 준비기간은 현실화됩니다. 육상풍력은 사 년에서 육 년으로, 해상풍력은 사 년에서 팔 년으로 확대됩니다. 공사계획인가 기간은 최소 환경영향평가를 완료한 경우에만 기한 연장 신청이 가능한 것으로 개선됐습니다. 준비기간은 최소 개발행위 허가를 득했거나 득할 수 있음을 입증할 수 있을 때 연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현재 발전사업 허가 취득 이후 일정 기한 내 발전소를 가동하지 않으면 해당 사업 허가를 취소하도록 규정돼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의례적으로 기한 연장을 허용해왔지만 이번 개선 조치로 일정 절차를 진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더 이상 연장이 불가능하게 바뀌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부터 시행 적용하는 발전사업 허가 기준 강화 개선 사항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지도 벌써 삼 년이 넘었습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는 항상 올바르고 정확한 재생에너지 정보를 업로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참고로 태양광 파랑박사 채널 관리는 태양광 전문기업 파랑티에스에너지에서 하고 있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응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린 태양광 발전사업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